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침 식사로 가볍게 먹을 수 있는 계란 요리를 해볼게요. 재료는 계란 세 개, 파 이분의 일 뿌리, 우유 백 밀리리터, 모짜렐라 치즈 팔십 그램, 버터, 소금, 후추를 준비합니다. 먼저 파를 잘게 썰어줍니다. 계란 세 개를 볼에 깨트려 넣고 저어주고요. 우유 넣고 썰어놓은 파 넣고요. 소금, 후추 넣고 모짜렐라 치즈 넣어서 골고루 저어서 둡니다. 예열된 팬에 버터 녹여서 준비해둔 계란을 부어줍니다. 열기구마다 다르지만 저는 중불에 놓고 사, 오 분 정도 뚜껑을 닫아 주었습니다. 잠시 말아줄 수 있는지 확인한 후에 계란말이 하듯이 말아줍니다. 계란말이는 익을수록 단단해지지만 이 요리는 우유, 우유와 치즈를 넣었기 때문에 늘어집니다. 조심스럽게 뒤져주면서 노릇노릇하게 구워주면 완성입니다. 이렇게 덤성덤성 잘라서 오늘 아침 든든하게 식사하시고 룰루랄라 출근하세요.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